안녕, 뻑진스다. 이번 시간에는 뻑가 관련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다. 갑자기 뻑가 관련해서 만드는 이유는 내 영상 내용을 인용하여 여러 언론사들이 기사를 작성을 했다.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 만든다. 뻑가 관련해서 추가적인 단서가 없어서 신상을 알아내는 것은 불가능하고 내가 만약에 뻑가라면 이라 가정하고 뻑가가 처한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시뮬레이션 해보겠다. 자, 일단 과거 나무위키에 따르면 뻑가 영상의 전체 조회수는 대략 12억 정도로 확인이 된다. 보통 유튜브 조회수 일당 0.5원에서 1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므로 뻑가는 못해도 오직 조회수만 가지고 약 10억 원 정도를 벌었다고 볼 수 있다. 그리고 뻑가는 멤버십을 통해서도 수익을 창출했었고 슈퍼챗까지 합한다면 여태 유튜브를 통해서 대충 11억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을 것으로 보인다. 근데 여기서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충 세금을 4억 정도 냈다 치고 최종적으로 7억 정도가 수중에 있다고 가정해보자. 이런 상황에서 구글이 곧 과즙세연 쪽에 신상을 넘긴다고 기사가 나왔다면 나는 무조건 해외 이민을 선택할 것 같다. 그 이유는 과즙세연과 민사재판을 시작할 경우 승소 패소 여부를 떠나서 다른 사람들이 뻑가에게 줄소송 및 줄고소를 할 게 뻔하기 때문에 사실상 뻑가는 온갖 재판과 고소폭탄에 휘말려서 사람답지 못한 인생을 살게 될 것이 뻔하다. 따라서 해외로 이민하는 것이 아주 바람직한 선택이다. 왜냐하면 사실 해외로 이민을 가더라도 권도형 같은 국가권력급 사기꾼이 아닌 이상 대부분의 나라에서 명예훼손죄라는 게 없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적극적으로 협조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그럼 대체 어디로 이민 가야 좋을까? 나 같으면 필리핀으로 이민 갈 것 같다. 그 이유는 필리핀은 일단 영어가 공용어이기도 하고 물가도 저렴하다. 아니, 물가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물가 비싸니까 필리핀은 에바고 어디로 갈까? 태국 아니면 베트남 둘 중 하나가 좋을 것 같은데 태국어는 뭔 지렁이 같이 생겨서 좀 그렇고 베트남어는 그나마 영어랑 비슷하게 생겨서 괜찮으므로 베트남으로 가도록 하자. 자, 근데 혼자 이민을 가려면 상당히 복잡한데 반면 베트남 여자와 결혼하면 그나마 그 과정이 줄어든다. 자, 그래서 바로 이런 대행업체를 통해서 일사천리로 결혼을 하고 비자 신청을 후딱 해서 베트남에 이민 가서 은행 계좌 파고 돈도 전부 베트남으로 옮기면 끝이다. 대충 이 계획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면 실행이 가능하다. 범죄인 인도 조약 여부는 신경을 안 써도 상관이 없는 게 명예훼손죄가 있는 나라는 개같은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독일, 그리스, 러시아, 벨라루스, 이탈리아, 폴란드밖에 없다. 추가로 2010년 조선일보 기사에 따르면 미국에 사는 사람을 대한민국 사람이 명예훼손 고소를 했을 때 범죄인 인도 조약 체결로 송환이 되는가의 칼럼식으로 작성된 게 있는데 미국에서는 명예훼손죄라는 것 자체가 없어서 범죄인 인도 청구 자체를 거부할 것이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다. 아무튼 이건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이다. 심지어 베트남은 범죄인 인도 조약은 미체결이므로 더더욱 송환될 가능성은 없다. 근데 뻑가가 원래 1300개 이상 있던 영상들을 죄다 지우고 96개만 남겨둔 점을 보면 이민을 갈 가능성은 적어 보이고 한국에 남아서 싸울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왜냐하면 이민 간 거면 영상 삭제 안하고 이민 가서 활동을 이어나가면 되기 때문이다. 뻑가가 영상을 대거 삭제한 이유는 내 추측이지만 채널을 세탁해서 법정에서 유리한 주장을 펼치기 위함이지 않을까 싶다. 근데 다운받은 영상들을 좀 둘러봤는데 그닥 그렇게 문제되지 않는 영상도 삭제를 한 모습이 확인이 되었다. 그리고 뻑가가 과즙세연 관련해서 다뤘던 영상도 다운로드가 되어 있는데 나는 이 영상을 보고 과즙세연이 뻑가를 민사나 형사상으로 이길 수 있을까 싶은 의구심이 들었다. 과즙세연은 뻑가가 이런 식으로 암시를 할 수 있게끔 했다면서 고소를 한 건데 뻑가 영상을 보고 나는 저렇게 생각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니, 그렇다고 과즙세연이 잘못했다는 건 절대 아니다. 그냥 그런 느낌이라는 거다. 과즙세연 누님은 완전 예쁘고 짱입니다. 앞머리 내린 게 훨씬 어울리세요.